어, 자, 보세요. 오십이 년도에 도립대학으로 출발해요. 도립대학이라는 건 뭐야? 도비로 세운 거야. 도지사가. 지금은 뭐예요, 이거는? 지금은 국립대학교지. 대한민국 정부가 세운 거 아니야. 그죠? 근데 처음에 생길 때는 도립대학으로 생겼대요. 천구백오십이 년이면 뭐야? 오십, 오십일, 오십이에 정전협정이 일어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 전쟁 중에 세운 학교야. 전쟁 중에. 그래서 전시연합대학이다. 어, 그래서 오십일 년도에 충남 지역의 유지들이 대학 설립 추진을 위해서 십억 원을, 지금 십억 원은 혼자도 모을 수 있는 돈이죠. 그때 십억 원은 대단했을 거 아니에요. 자, 한국전쟁 보시자고요. 이렇게 있으면, 아유, 나 지도를 왜 자꾸. 여기 이제 여기에서, 그죠? 유월 이십오일 날 딱 치고 내려왔잖아. 그래서 막 몰려가지고 요거만큼 남았잖아요. 그죠? 요만큼 남고 다 뺏긴 거 아니야. 그러다가 맥아더가 어떻게 했어요? 여기를 딱 치고 들어와서 여기서 얘네를 다 끊었잖아. 그래가지고 치고 올라가가지고 북한 요만큼 남겨놓고 다 뺏었었잖아요. 그러다가 겨울에, 이건 이제 유월 달이니까 이제 초여름에 시작해가지고 일사후퇴 일월 사일이니까 뭐예요? 어, 육 개월 만에 애들이 몰고 내려온 거 아니야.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여기 뭐예요? 삼 년 동안, 전쟁은 삼 년이라 그래서 여기서 계속 교전만 한 거야. 네, 계속 여기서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빼, 요만큼 뺏었다. 그 다음날 요만큼 뺏겠다. 이렇게 교전만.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거의 일상생활을 한 거죠. 여기 이제 전황이 신문으로 맨날 이제 보고는 하는데, 뭐, 그러니까 실제로 한 칠, 팔 개월 정도는 막 그 민가에도 들어와서 피해를 주고 뭐 이런 전쟁이었겠지만, 어, 한 일정 기간이 지나고, 지날 때까지, 지나고 나서는 여기 사람들은 그냥 일상생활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아요? 여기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어, 내려, 저, 일사후퇴 때 내려와가지고는. 그다음부터 또 여기까지 와 갔다 와 그런 일 없어요. 그 휴전선 주위에서 이제 교전을 계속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 대전에서 요때 전시회, 나도 맨 처음에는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 무슨 전시회 학교를 세우라 그랬더니 이런 거야. 생각해 보니까. 어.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 도지사가 만든 거야. 도지사가 총장을 겸임한 거야.
어, 그래가지고 문, 문학과, 이학과, 법학과, 삼 개 학과, 어, 이백이십 명, 교수 십이 명. 오십이 년도에 스무 살이었으면 지금 구십일 회도 있어요. 살아있어요. 충대 일 회 졸업생 살아있어요. 많지는 않아도. 이백이십 명 중에 살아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대사동 문화동 일대, 지금, 지금 충대 병원이 있는데, 거기서 처음 터를 잡은 거예요. 어. 이게 일대 총장 취임식이라네. 오십오 년도. 어. 아무튼 그래요. 오십이 년도에 개교했어요. 그리고 육십일 년도에 군사 쿠데타 세력이, 시력이라고 잘못 나왔네. 세력이 대학 정비 방안을 만들어서 충북대와 통합을 해버렸어요. 어. 그래서 이때 도립이었던 게 어떻게 돼요? 국립이 되는 거지. 국립충남대학이 되는 거예요. 이때 육십일 년도에. 그러니까 한 팔 년? 요 정도는 도립대학이었었다가 이제 이때 오일육 이후에 국립대학이 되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그때 이제 충북대하고 통합을 했었어요. 한때 잠깐. 그러다가 다시 예, 충남대하고 충북대가 다시 갈라진 거지. 예, 그러면서 이제 육십삼 년도부터 이제 거기는 거기대로 여긴 여기대로 따로 간 거고, 예, 공립에서 이제 국립이 된 거죠. 음, 그래서 육십사 년도에 한일협정 체결에 구료계급 한 육십사 년도에 사십오 년도에 해방이 됐어요. 오십오 년, 육십오 년. 거의 이십 년 동안 일본하고는 왕래도 안 하고 국교도 안 하고 이제 남남처럼 사는 거야. 쌩쌩거리면서 등 돌리고 사는 거야. 그러다가 박정희가 육십사 년도에 한일협정을 체결하죠. 한일협정을. 그래서 야, 계속 이렇게 살 수는 없지 않냐. 그래가지고 박정희가 그때 가서 돈을 좀 얻어와요. 근데 예, 일본 애들이 보상금이 아니라 위로금 형태로 주죠. 그리고 이승만이 얼마를 달라 그랬더라? 아무튼 그 많은 꽤 아니 난 기억을 못 하겠네. 꽤 많은 돈을 달라 그랬는데 일본에서 그 정도는 못 준다. 근데 이승만은 필요 없다. 그거 내놔라. 계속 이렇게 했었거든요. 니네가 통치하면서 우리한테 스트레스를 주고 직접적인 피해를 줬으니까 보상을 해라. 근데 이제 그 보상 금액이 안 맞았어. 근데 박정희가 이거 확 깎아줘요.
확 날 거죠. 근데 지금 기억을 못 하겠는데, 그래서 일부는 차관으로 빌려오고, 일본은, 일부는 그 위로금이라고, 걔들한테 피해금을 달라고 그랬는데, 걔네들이 지금이나 똑같아, 이 새끼들 하는 짓이. 일본 새끼들은. 역사를 감추는 거야. 그러고서, 뭐, 축하금인가? 위로금인가? 뭐, 해방 축하금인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돈을 준다고요. 그래서 그 돈 갖고 포항제철을 세우는 거야. 그 박정희가. 그리고 일본 기술자들이 와서 그 제철 기술을 좀 전수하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쪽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 나라가 살았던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 거고, 이제 좌익 쪽에서는 그 엄청난 돈을 받을 수 있었는데 왜 네 맘대로 <laughs> 그거 조금 갖고 와가지고 굴욕적으로 그렇게 했냐고, 이렇게 역사를 보는 시간이 좀 다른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북한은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 그래서 남한하고 만약에 정리가 다 됐어. 그래서 이제 끝났지 그랬는데 북한이 뒤에서 뭔 소리요? <laughs> 나는 이러면 또 골치 아파지는 거야. 아무튼 그래서 한일협정을 그 왼수국가하고 협정을 맺고 교류를 한다고 그러니까 전국의 대학생들이 난리가 났었지. 아주 뭐 그때 에, 충남대도 굉장히 가열차게 투쟁을 했었다고 그러죠. 그러다가 이제 지금 대덕 캠퍼스라고도 하고 유성 캠퍼스라고도 하는데 공식적인 이름은 대덕 캠퍼스예요. 그 유성에 있는 칠십삼 년도에 그때 이제 연구단지 옆으로 가자. 그래서 이제 가는 거죠. 건설 이전 기공시. 그래서 지금의 이런 모습이 된 거죠. 어, 팔십일 년도에서 팔십이 년도 무렵에 이제 이쪽으로 갔죠. 그래서 마, 학부만 만 칠천 명, 대학원생 오천 명, 이천오백 명. 이게 굉장히 큰 학교죠. 자, 보세요. 사십오만 평이에요. 이거 기억하세요? 사십오만 평. 어. 사십오만 평. 기억하세요? 인터넷 자료예요, 다. 근데 충대는 그냥 꽤 이렇게 자료가 있더라고요. 그나마. 근데 그 나머지 대학은 자료가 너무 부실해. 그렇다고 내가 뭐, 아니, 도리가 없고. 그래서 다른 학교들은 한 페이지씩밖에 정리가 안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밭대학교. 요거는 아까 충대가 몇 년도라 그랬죠?
예. 이거는 이십칠 년이에요. 그럼, 어, 얘가 더 오래된 거네? 그건 아니에요. 여기는 농업전수학교. 그러니까 이제 대학은 아니고, 홍성, 지금의 홍성의료원 자리 있어요. 그 자리에 농업전수학교로 개교를 했대요. 어, 그러다가 삼십오 년도에 대전으로 이전을 했는데 이때도 대학이 아니에요. 고등학교가 뭐예요? 국립공업전수학교. 아마 대전에서 이 학교가 학교 교명을 제일 많이 바꾼 학교예요. 전국에서도 이런 학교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직업학교, 공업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고등전문학교, 전문학교, 뭐 개방대학. 저 여기 처음 왔을 때 개방대학이라고 사람들이 부르더라고. 그러다가 대전산업대학. 이런 식으로 고등학교에서 공업학교에서 뭐 전문대학에서 이렇게 해서 개방대학에서 산업대학으로 이렇게 계속 step by step 발전을 한 거예요. 그러다가 이천십이 년도에 일반대학이 된 거죠. 뭐 산업대학하고 일반대학하고 뭐 차이가 좀 있긴 있던데 뭐라고 그러더라? 내가 그 전에 알았었는데 지금 기억을 못 하겠네. 뭐, 이거 뭐 있어요. 산업대학은 주로 야간 학교 위주로 해서 직장인들 퇴근 이후에, 그래서 대전시도 그렇고 충남도도 그렇고 공무원들 중에 여기 출신이 제일 많아요. 밤에 이렇게 다녀가지고 일반 대학으로. 그리고 여기 산업대학은 뭐 알오티씨 장교도 안 해주고 뭐 뭣도 안 되고 뭐 있더라고요. 어, 지금 이제 국립 사 년제 대학이 된 거죠. 어, 팔천팔백 명. 아까 충대 몇 명이라 그랬죠? 그렇죠. 반밖에 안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대학원생 오백 명, 교직원 팔백 명. 여기 몇 명, 몇 평? 충대 몇 평? 어. 근데 지금 일 대일 통합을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갈등이 심해요. 근데 갈 수밖에 없어요. 안 하면 둘 다 죽어요. 갈 수밖에 없어요. 갈 수밖에 없어요. 사립대학은 이 사람 거고 이 사람 거고 이 사람 게 아니라 이제 법인 건데, 그럼 뭐 막 섞을 수 없는데 국립은 뭐예요? 나라 거니까 섞을 수가 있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상당히 많이 진척 중인데, 이제 요새 학생들은요, 그 공정이라는 거에 목을 매요. 더구나 이제 계량화 수치화돼서 서열화되어 있는 걸 흐트리는 걸 굉장히 싫어해요, 걔들은. 어. 그래서 학생들을 설득하는 문제가 제일 어렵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지금 타 지역은 국립대학이 그 주변에 국공립대학하고 통폐합한 경우가 다 있어요. 어, 부산대학이 밀양대학, 강원대학이 삼청, 삼척대학, 어, 뭐, 저기, 전북대학이 뭐, 일 위 농, 농전, 예, 그 다음에 공주대학도 뭐, 천안공전, 예산공전, 농전, 이런 거 다 흡수했어요. 한 학교가 됐어. 전국에서 유일하게 충남대학교만 거점학교 중에 이걸 못 해가지고 그동안 교육부에서 엄청난 페널티를 먹었어요. 니네 왜 못해? 그래가지고 공주대학도 하려고 그러다가 안 되고, 충북대학도 하려고 그러다가 안 되고, 공주교대하고 합병하려다가 안 되고, 계속 실패했어요. 그 교통대학하고도 하려다가 안 되고, 철도대학, 뭐 여러 가지 하다가 이번에 못하면 아마 학교에 치명적일 거예요. 국가에서 돈 안 주면 학교 못하는 거지 뭐. 국가에서 대학을 돈줄을 갖고 이렇게 줬다 폈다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아마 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자, 그 다음에 한남대학이에요. 어, 한남대, 목원대, 배재대는 교회 학교인 거 아시죠? 어, 그래서 장로교회, 미국 남장로교회에서 어, 선교사들이 와서 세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뭐가 없어요? 주인이 없는 거죠. 교회에서 세웠으니까. 그래서 대전에 아까 말한 목원대, 한남대, 배재대가 전국의 대학 중에 인건비가 제일 뭐 높은 수준이라고 했었어요. 어, 오너가 있으면 오너들이 아 그건 안 돼 그래서 깎을 거 아니야. 여기는 어, 오너가 없으니까. 그래서 굉장히 그 교직원들의 천국이라고 그랬었는데 요새는 또 그렇지도 않다고 그러대. 어, 기독학관으로 이제 처음 개교를 했고 오십구 년도에 정규대학. 그러니까 여기도 굉장히 오래된 거예요. 사립학교 중에. 그러니까 사립학교 중에 제일 선호도가 높은 데가 어디예요? 한남대지. 왜? 오래됐으니까, 검증이 끝났으니까. 검증된 데부터 다니니까. 음, 그러다가 어, 숭, 이 학교가 한때 대전대학이었다는 거 아세요? 서울에 그 상도동에 가면 숭실대학이라고 있어요. 같은 학교인가 보더라고요. 같은. 그래서 대전에 숭실대다. 아, 그래서 숭전대학으로 이름을 바꿨어요. 대전대학으로 하다가. 근데 야, 숭전, 뭐, 어, 여기 있네. 어, 그러다가 칠십구 년도에 분리운동 하면서 숙련대학교가 분리됐죠. 그러면서 종합대학이 되면서 한남대학으로 에, 교명을 다시 바꾼 사이에 새로 생긴 학교가 대전대학교라는 이름을 또 따먹은 거죠.
어. 그렇지 않아요? 딴 데는 전주대학교, 청주대학교, 대구대학교 이런 거 다 그 사립에서 제일 먼저 생긴 학교들이 따먹었잖아. 그죠? 국립은 충북대, 충남대, 겨, 뭐, 뭐 경북대 이런 걸 따먹었고. 어, 그런데 얘, 여기가 대전대학인데 숭실대학으로, 숭전대학으로 이름 바꿨다가 숭실대로 뭐 이렇게 하면서 하여튼 뺏겼어요. 자, 학생 만 육천 명이면 여기도 굉장히 큰 학교인 거예요. 대학원생 만 사천 명, 아니 천사백 명, 십삼만 평. 십삼만 평. 십삼만 평. 음. 사립학교들이 대개 십삼, 십사만 평 수준이에요. 전국의 국립대학들이 대개 에, 삼십만 평, 사십만 평 수준이고. 사립대학 중에 이제 큰 데가 연대도 크고 고대도 크고, 지방에서는 영남대 크고 원광대 크고 조선대도 크고, 뭐 목원대가 좀 아이러니한데 여기도 굉장히 오래된 학교예요. 근데 참 성장을 못해. 한때는 이 저 예술 분야가 특화됐던 학교인데 요새는 그것도 좀 시들한 것 같아. 어, 그래서 어, 남, 뭐 감리교 쪽이에요. 어, 어. 그래서 칠십이 년도에 목원대학교로 저기 있었죠, 목동에. 그러다가 구십삼 년도에 종합대가 됐고요. 목동에서 어, 지금 신캠퍼스 이사를 왔죠. 그때 신캠퍼스로 오면서 확 학교가 도약할 줄 알았더니 그때도 좀 타이밍을 놓쳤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칠천육백 명이니까 어, 큰 학교 아니죠. 중급 학교. 그래서 뭐 전국 취업률 일 위 대학 이런 거 나오잖아요. 버스에 붙여갖고 다니잖아요. 그게 그룹이 있어요. 뭐 학생 만 오천에서 이만 명 그룹, 이만 오천에 뭐 만에서 이만 그룹 뭐 이렇게 그룹이 나오는데 거기서 일 등이라 소리를 <laughs> 아 그렇게 하는 거야. 어. 그래서 십사만 평 여기도 비슷하죠, 한남대하고. 음. 대전대. 어, 요것도 팔십팔 년도에 종합대학 승격했네. 예, 팔십 년도에 설립해서. 이 학교가 한동안 너무 좀 쬐끔했어. 그래서 이제 한의대를 청주 한방병원은 없어진 것 같던데. 어, 서, 서울에도 한방병원 만들고, 이 한의학과를 만들면서, 어, 상당히 그 전국에서 한의학, 한의대학 중에 이제 양강이 경희대하고 원광대였었거든요. 근데 왜 양강이냐면 제일 오래됐어. 제일 오래됐어요, 두 학교가. 우리나라에서 아, 한의대 하면 경희대거든요. 왜냐면 제일 오래됐어. 어. 그러다가 아마 대전대학이 한의대 생긴 게 세네 번째, 네다섯 번째 될 거예요. 그래서 한의학, 한의과대학 중에 그만큼 경쟁력이 있어요. 지금 뭐 원광대 한의대보다 낫다는 얘기도 하고 그러는데, 여튼 여기는 십일만 평이고요. 구천 명. 어. 그러니까 대전에 좀 그 매머드급 사립대학이 없어요. 다 고만고만해요. 학교 학생 인원이나 캠퍼스나 고만고만해요. 그래서 아유, 할 말이 참 많은데 대학교도 따지고 보면 일단 우리나라는 굳이 참 이런 얘기 하기도 그렇지만 의대가 있는 학교와 없는 학교로 학교가 좀 양분돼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래서 의대를 만들려고 그렇게 애쓰는 거야. 어, 서울 시내에도 의대가 있는 학교와 없는 학교의 그 구분이 명확해요. 어, 서울에 의대 없는 학교가 어디예요? 숭실대, 국민대, 광운대, 명지대. 선호도가 낮아지는 거예요. 의대가 있으면. 그리고 우리가 이름 들어서 알만한 학교는 서울에 의대가 다 있어요. 어, 뭐 빅쓰리 학교 말고 뭐, 뭐 중앙대, 경희대, <laughs> 뭐 건국대, 어? 경희대 다 있어요. 예. 대전에 이제 충대 말고는 의대가 없잖아. 네? 건양대는 이제 을지대하고 건양대가 있긴 있죠. 어. 근데 이제 을지대 같은 경우에는 종합대학으로 보기에는 좀 볼륨이 좀 약하고, 건양대도 이제 대전이 아니라 논산에 있고 또 후발이다 보니까 이제 좀 한계가 있고, 한의대는 이제 대전대가 하나 개실 있는 거고, 치대는 없어요. 단대가 있지, 단대가. 근데 다른 지역에 가면요, 의대, 치대, 한의대 많아요. 그래서 대전에 이 사립대학들이 지금까지 이렇게 성장을 못하는 게, 예를 들어서 지방에 있는 학교 중에서도 영남대, 조선대, 원광대, 동아대, 그죠? 이런 데들이 지방에 있지만 상당히 그 전국구 학교로 성장을 했었거든. 그게 의대나 치대 뭐 이런, 원광대 같은 경우에는 의대, 치대, 한의대, 간호대 다 있어요. 전국에 딱 하나예요, 원광대. 로스쿨까지 있어. 근데 대전은, 우리 충청도에는 로스쿨도 충대밖에 더 있어. 의대도 충대밖에 더 있어. 뭐 이런 식으로, 아유, 좀 속 터지는 게 많아요. 음. 배재대는 역사가 재밌더라고. 나도 그게 되게 부담, 예. 그 서울에 배재학당이 있잖아요. 거기하고 어떻게 되는 건가 그랬더니, 예, 배재학당의 대학부를 계승한 건 맞아요. 어. 그래서 그렇게 치면은 우리나라에서 성대, 카대, 연대에 이어서 네 번째 오래된 교육기관이래요. 어. 미국인 선교사 아펠란젤로가 이제 배재학당을 설립했는데, 지금도 거기, 여기 배재대 가면 아펜젤러관, 건물 이름이, 그리고 우남관, 우남이 누구예요? 이승만이 우남이에요. 어. 거기 있어요. 그래서 이승만이 여기 출신이거든. 어, 배재학당. 그래서 이승만이 협조를 해서 서울에 이제 땅을 부, 불화를 받아서, 그런데 이제 사일구 때 이승만 쫓겨나면서 이제 몰수를 당했고, 칠십삼 년도에 문제를 해, 이제 요, 이런 복잡한 문제를 해결했는데, 수도권 정비계획법이라는 게 생기면서 서울에 더 이상 대학 설립이 불가능하다. 서울이 꽤 큰 넓은 도시지만 대학들이 막 삼사십만 평씩 차지하니까 더 이상 이제, 그리고 대학 때문에 서울이 더 과밀화되잖아요. 지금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당시에 수도권 정비계획법을 만들어서 서울에 더 이상 대학을 설립할 수 없게끔 한 거야. 그랬는데 대전에 보육 초급대학이라는 게 있었나 봐요. 어, 그런데 이제 이 칠십칠 년도에 배재학당이 이 학교를 흡수한 거야. 그러면서 실업전문대를 만들었고, 구십이 년도에 이걸 이제 종합대학으로 만들었다. 이 역사를 찾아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학생 팔천이백 명, 대학원 오백 명, 어, 캠퍼스가 몇 평, 육만 칠천 평. 이렇게 해서, 어, 지역의 대학도 지역의 역사와 문화를 만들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어, 그래서 대전은 서울하고도 가깝다는 게 장점이면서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제 대학도 이제 서울권으로 너무 많은 인재를 뺏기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일반적인 거 말고 왜 의대, 치대 이런 거, 로스쿨 이런 거에서 항상 타 지역보다 좀 밀렸던 것 같아요. 혜택에서. 그래서 어, 뭐 하여튼 대, 대전의 대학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자료가 있길래.